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전 세계 인류의 건강과 생활에 막대한 영향을 가한 지 십구 개월 차로 접어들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등 방역 조치로 일상이 매우 불편한 상황 아래서 하루속히 바이러스를 퇴치할 수 있는 방역 조치와 더불어 백신 접종률을 최대한 높이는 것은 더욱이 중요해졌습니다. 선구매 또는 국제사회가 기부한 코로나 백신이 잇따라 도착하면서 타이완의 일 차 백신 접종률은 한 달 전인 유월 중순 삼 퍼센트 안팎에서 칠월 십이일 통계로는 일 차 접종 전국 삼백칠십사만 삼천여 명으로 접종률은 평균 근 십육 퍼센트이며 십이일 현재 타이페이시의 접종률은 이십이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그 다음으로는 남부 핑동현의 십구 퍼센트와 북부 타오위안시의 십칠 점 삼 퍼센트의 순입니다. 국내 발생 확진자가 가장 많이 나온 수도권의 신베이시의 접종률은 십이일 현재 십사 점 삼 퍼센트이며 남부 가오슝시는 십오 점 구 퍼센트입니다. 중앙전염병대책지휘센터는 십구 세에서 육십사 세 사이 고위험군과 희소질병 및 중증 환자를 비롯해 이천삼 년 이전 출생자의 접종 의향 등록을 개방하며 접종 백신은 아스트라제네카 또는 모더나 백신 중 양자 택일하거나 복수 선택도 옵션으로 개방한다고 밝혔습니다. 등록 개방 첫날인 십삼 일 건강보험 편의 앱을 통해서 이날 오전 열한 시 사십구 분에서 열한 시 오십 분 사이 일 분 내에 육천 명이 동시에 접속을 해 앱 시스템이 다운되는 사태까지 빚었으나 곧 복구되어 등록은 순조롭게 진행됐습니다. 영상은 십삼 일 오전 타이페이 시립 젠청 중학교 강당에서 진행한 백신 접종 현장입니다. 이날의 담당 병원은 학교에서 매우 가까운 맥케이 기념병원의 의료진들입니다. 접종자는 반드시 전국민 건강보험 카드를 지참해야 하며 접종 후에는 접종 증명카드를 발급받게 됩니다. 모든 분들의 건강을 빕니다. 영상 취재 보도의 백조미, Rti 한국어 방송입니다.